결혼 준비를 할 때 평소 듣지 못하던 말, 스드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들 머리를 지끈지끈 아프게 만드는 바로 그 단어 스드메. 결혼만 아니면 듣도 보도 못한 신조어라죠. 자, 그럼 스드메가 뭘까? 한번 살펴볼까요? 보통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 딱 한 번 하는 일생일대 가장 큰 이벤트가 바로 결혼식 아닐까요? 결혼식 준비하려면 뭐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예전에는 결혼식장부터 예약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참, 우선 결혼식 날짜부터 잡아야 하는구나. 아니지. 일단 내 반쪽이랑 살짝 궁합이 맞는지 이것저것 확인부터 한다죠. 심지어 일정 기간 살아보고 결정한다는 다양한 결혼 패턴이 있겠죠. 요즘 스마트한 예비신랑 신부들은 결혼식 준비 체크리스트를 준비할 거예요. 엑셀 파일로 꼼꼼하게 나만의 체크리스트를 정리하는 분도 계실 테고, 결혼 카페 혹은 결혼 관련 업체들이 제공하는 체크리스트 양식을 공유한답니다. 그리고 요즘은 플랫폼 시대 아닐까요? 앞서가는 브랜드에서는 예비 신랑 신부들이 수많은 업체들의 정보를 공유해서 최적의 조합을 매칭해주는 시스템까지 다양합니다. 지금까지 스드메 관련해서 간단한 안내라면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결혼식 준비를 하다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구석구석 여기저기 수도 없이 듣는 단어가 있습니다. 스, 드, 메. 이게 뭔 말인가 싶지만 스튜디오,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이렇게 읽어보면 바로 뭔지 아시겠죠? 그도 그럴 것이 결혼식 관련해서 신랑 신부 머리를 가장 많이 아프게 하는 내용들이 바로 스드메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이 든다는, 요즘 결혼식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 가까운 시내에 하나뿐인 예식홀 가서 날짜 예약하고 잔치국수 준비하던 그 옛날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스드메가 결혼식 관련 이슈가 되고 주요 상품이 된 배경에는 생활권이 달라지고 결혼식 문화가 달라지면서 맞벌이하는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복잡한 결혼식을 정리해서 대행해주는 컨설팅 회사와 플래너가 주류를 이루면서 시작된 거라 할 수 있어요. 무슨 일이든지 호불호가 갈리고 장단점이 있을 테고 득과 실이 있겠죠. 스드메 역시 결혼을 앞둔 청춘 남녀들에게 행복한 단꿈을 주기도 하지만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하는 양날의 검처럼 느껴진답니다. 아, 그건 그렇고 아무리 시대가 달라져도 변함없는 것은 일생일대 가장 의미가 있는 결혼식을 최대한 멋지게 기록하고 추억하고 싶은 그 마음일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웨딩드레스, 가장 아름다운 메이크업, 가장 잘 찍는 스튜디오. 이것을 상품화한 것이 바로 스드메라는 결혼 상품이 된 거랍니다. 그런데 결혼식장에서 신부를 가장 돋보이게 해주는 드레스. 업체만도 수십 수백여 개. 메이크업샵은 또 몇 군데나 있을까요? 게다가 사진작가는 고사하고 스튜디오는 어디에 몇 개나 있을까요? 문제는 예비신랑 신부들이 드레스 정보나 메이크업 정보 그리고 스튜디오 작가들 정보를 일도 알 수 없기에 컨설팅 업체나 플래너가 제안하는 업체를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한다는 불편한 진실이 있다는 거죠. 요즘은 AI 시대, 플랫폼 시대라고 하는데 결혼시장, 스드메 시장은 아직인가요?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한 결혼 준비에 대한 핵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